성주군은 올해 기술 창업과 6차 산업 분야 등 총 10개 청년 창업팀에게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이병환 성주군수는 지난 30일 이들을 격려하고자 청년 창업 현장 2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방문한 성주읍 소재의 AI박스는 참외 농가시설의 보온덮개 무인화 장치를 창업 아이템으로 삼아 지역의 스마트팜 기반 조성에 일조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울러 커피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월항면 소재의 소자매는 소셜커머스를 통한 라이브 판매 등을 적극 이용한 결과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소포장 파우치를 개발해 대량 생산을 시도 중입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청년들에겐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만 상대적으로 사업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지원금을 확대하는 등 청년 창업 지원 정책을 더욱 공고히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